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심시티를 플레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치타 속도가 복귀하지 않는다면 최소한 주말까지라도 기다려보고 어, 그때서라도 이제는 라마 속도로 어, 게임 플레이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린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치타 속도 없이 이제는 가만히 돈을 모으고 있는 플레이 영상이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이런 기다리는 시간이 어, 굉장히 지루할 거라고 당연히 예상되었던 만큼 어쩔 수 없이 이제 편집의 힘을 빌려서라도 어, 이제 여러분에게 플레이를 어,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보시는 것은 이제 창 모드를 통해서 제가 돈을 모아놓은 장면을 어, 보시는 건데요. 현재 이제 이 만들어 놓은 도시를 완전 이제 부셔버리고 이제 어, 거액을 가지고서 제가 원하는 서-, 생각했던 이제 멋진 도시를 어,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샌드박스 모드를 이용하면 이런 걱정 없이 바로 그냥 플레이할 수 있지만 왠지 그건 이제 치트 모드로 이제는 플레이한다는 느낌 때문에 아, 당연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데 있어서 어, 그렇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의도적으로 주말 내내 이제는 그냥 켜놓고 몇 시간 동안 켜놓고 그냥 돈을 모았고요. 이제는 이거 다 부수고서 이제 멋지게 돈 걱정 없이 도로들 미리 다 구획을 해놓, 계획을, 계획을 해놓은 상태대로 아니면 도시를 만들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또한 이제는 치타 속도가 돌아올 때까지 지루하게 이제는 돈이 안 모이는 시간을 이런 창 모드로 변환하고서 그냥 이제 배경에 이제 켜놓고 돈을 모으는 하나의 수법, 모르시는 분들에게 한번 유용한 만큼 쓰시, 써보는 게 어떨지 권장을 해드리고요. 출시일 이후에 발생했었던 많은 문제들 때문에 이미 친구들과 플레이했던 그 도시라는 게 아, 너무 오랫동안 플레이하지 않아서 시간적인 연속성도 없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새로운 광역에서 저 혼자 첫날 플레이했던 것처럼 어 이제 멋진 도시를 한번 만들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현재 있는 것들을 이제 다 부수죠. 벌써 이제 백육십육만 원 뭐 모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이제는 대로로 어, 기본적인 구획을 다 설정하고도 돈이 충분히 남을 거기 때문에 심시티 포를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도로 유지 비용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 화재가 있다네요. 그냥 어, 어쨌거나 다 부수기 시작할 겁니다. 이 게임은 현재 심시티 파이브라고도 하고 심시티 이천십삼이라고 하기도 하는 이 게임은 도로 유지 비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미리부터 도로를 다 구획을 해놓고서 도시를 건설해도 문제가 없죠.
사실 업적이라는 거를 생각해서 이제는 제가 샌드박스, 샌드박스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냥 예, 아무 걱정 없이 이제 도시를 만들어 나간다라는 게 별로 큰 매력이 없죠. 그런 거는 게임에 대해서 알아간다 뭐 이런 실험 같은 걸 할 때는 샌드박스가, 샌드박스가 좋을지 몰라도 화재가 얼마나 많은 거야 지금 도대체. 다 건설을 못한대. 아, 파괴를 못한다는 얘기죠. 그만. 사실 이제 지금 이 영상이 월요일날 올라갈 텐데 주말에 원래 올려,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돈 모은다고 시간을 끈 것도 있고 여러가지 사정 때문에 아, 말씀드렸던 대로 어, 업로드하지 못한 거 굉장히 이제 죄송스러운 마음이 어, 있습니다. 도대체 화, 화재가 얼마나 많길래? 자, 다 부수고요. 부숴, 부숴, 부숴. 컨트롤 키 굉장히 유용하죠. 그냥 여기 그냥 딱 컨, 시작 지점이기 때문에 컨트롤로 딱 한번 누르면 모든 게 다 한 번에 그냥 부서지면은 얼마나 좋을까냐마는, 좋을까 마냐? 뭔 말이야? 컨트롤로, 컨트롤 안 누르고도 이렇게 끌어당기는 게 그나마 활용 가능해서 좀 편하긴 한데, 그러면 이제는 다 부수고 바로 이제 새로운 도시를 시작할 수 있는 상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 난감하군요. 지금 불난 집 지금 떡하니 네 개가 파괴되지 않고 남아있는 게 이것도 참. 네, 모든 건물을 이제 철거했고요. 이제 돈 만땅인 상태에서 한번 제대로 꿈의 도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플레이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만큼 제가 얼마나 잘 만들 수 있을지 그것도 걱정이긴 하지만, 먼저 기본적으로 일단 대로를 이용해서 어, 이 도로 도시의 어, 일단 주 혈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설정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정중앙에 대로 하나가 지나가게 하고, 대로가 워낙 비싼 만큼 돈이 이거 굉장히 많은 양이지만 미친 듯이 그냥 계속해서 만들고 부수고 만들고 부수고 할 수는 없는 만큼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설계를 머릿속으로 다 해놓은 상태에서, 일단 기차가 후반에 가서는 나중에 굉장히 중요한 이동수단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만큼 일단 정중앙에 이거를 끌어다 올릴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두는 게 좋겠죠. 아, 어떻게 하지? 지금 너무 큰 자유를 주고 있어요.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이 상태에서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제가 생각한 뼈대. 아, 뼈대가 이렇게 구성을, 뼈대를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그냥 뭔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저도 지금 제가 뭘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그래도 그냥 해보는 거죠 뭐. 기본적인 뼈대는 이런 식으로 완성했습니다. 그냥 좀 멋있길 바라는데 과연, 과연 멋있을라나. 아, 이거 큰일이네. 큰일이야. 일단 기본적인 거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의 도로가 설정이 됐을 때 생각해야 되는 게 어느 도로에, 어, 집을 이제 연결시킬 것인가. 그러면 이제는 교통량이 이쪽에 집중될지 이쪽에 집중될지를 직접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예, 신중하게 나중에 이제 이런 게 고밀도 그 아파트 주택들로 바뀌었을 때 여기서 인구들이 쭉 빠져나가서 분산되는 게 덜할지 아니면 여기서 쭉 빠져나가는 게 덜할지, 딱 봐도 이쪽이 더 좋겠죠. 나중에 이제 그 교통량의 혼, 혼선을 덜 하기 위해, 줄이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먼저 양쪽 이쪽에다가 한번 주거를 건설, 건설해 보도록 하죠. 이미 얘기했었지만 제가 치타 속도가 빠지고 나서 이 게임 플레이를 거의 이제는 중단하다시피, 어, 이제 더 이상 그 경험을 안 쌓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영상, 심시티를 쭉 하셨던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제 와서 지금 뭐하는 헛짓거린가 막 이런 식의 <laughs> 얘기조차 나올 수 있겠지만, 예, 뭐 저는 재밌어요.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겠어요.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이 자기만의 이제 재미를 찾아가는 거, 이게 이제는 가장, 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 게이머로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겠죠. 덕목? 항목? 뭐 어떤 걸 갖다 붙이든. 근데 바람이 그러고 보니 위쪽에서 올라가고 있다는 걸 내가 깜빡했네. 아, 이런. 바람이 지금 예 이쪽으로 불고 있단 말이에요. 안쪽에다 주거를 짓는 게, 아, 기차도 이쪽으로 들어설 거기 때문에 안쪽에다 주거를 지었어야 되네요. 이런. 마크, 마크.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구역 설정을 해제, 해제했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 더 이상, 예, 주거가 이제 확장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알아서 이제 사라져갈 녀석들이고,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여기를 딱 주거지역으로 설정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어라? 허쉬, 선택을 한 지역을 제외하고 건설이 되다니 희한하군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상업을, 어차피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예, 얼마든지 이제 게임 중간중간에 이제는 변경을 가할 수 있으니 일단 이렇게 그냥 편하게 가겠습니다. 뭔가 팍팍 진행돼야지 이 느린 속도로 뭔가 한다는 느낌을 주지, 안 그러면은 예, 굉장히 지루한, 뭐 벌써부터 지루할지 모르겠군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보자. 전기는 음, 이쪽에다가 이쪽에다 일단 지어 놓고요. 그러니까 이쪽을 여기에 이제 기차역이 들어설 거기 때문에 이쪽을 이제는 공업지역으로 설정하면 되겠어요. 전기 그리고 수도. 아, 이쪽에 공업 지어놨던 것 때문에 이제 좀 오염이 심하군요. 저기는. 여기 하나 짓고, 공업지역을 어떤 식으로 확장할 건가 또한 중요한데, 일을 하러 가는 자리인 만큼 길을 이제 원, 그러니까 그냥 네모나게 짓게 되면은 예, 교통량이 좀 맛이 가죠. 한 자리 이쪽에서 이렇게 무조건 통일되게 오도록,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는 어차피 양쪽에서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쪽에서 분산을 시키면 나중에 이쪽에서도 또 분산을 시킬 수 있을 테니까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무조건 여기로만 이제 들어올 수 있게, 아, 말이 되는지 모르겠. 다 실험입니다. 실험. 넘쳐나는 돈 갖고 넘쳐나는 돈 갖고 실험하는 거죠. 보자. 여기에서 이쪽에다가 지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 아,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겠다. 모르겠어요. 애초부터 지금 너무 거창한 계획을 잡고 최고의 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으니 그게 문제인 거죠 지금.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게임은 스타드라이브. 스타드라이브는 제로섬 게임에서 개발하여 스팀을 통해 사월 이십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포엑스 게임입니다. 제로섬 게임즈는 다니엘 디시코 이 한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일 인 개발사인데요. 게임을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개발해 놓은 상태에서 마음